아, 지금 코로나 시대지만은 마스크 쓰고 나가서도 돼요. 할렐루야. 아, 이거 막 순식간에 그냥 착착착 하는 이 성령 능력 전도기 때문에 겁니다. 어, 앞으로 이제 이월달, 삼, 사월달 예, 그때는 여기 많이 할 거예요. 할렐루야. 어, 최소한 한 이백 명 이상은 여기 합니다. 정확히 이십오 퍼센트가 없더라 해보니까. 어. 그리고 오늘 저 뒤에 보면은 그 엘리엠 파트너스에서 그 우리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건강 그 검진을 해주기 위해서 지나가다가 있는데 우리 이수 교수님 참 와서 우리 그 목사님들 건강 체크 좀 해달라고 해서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오셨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이사님, 예, 예, 건강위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고 어, 저도 이제 그 이, 에, 전도를 하면서 아, 능력 전도자를 발굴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오시면 이제 목사님 됐든 성도가 됐든 권사님, 권사님 두 분이시죠? 예, 이 두 분들에게 하나님 능력을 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 엘리, 엘리야처럼 예, 여러분이 기도하면은 다 비가 그치고 믿습니까? 예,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 주의 종이 선포한 대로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모였지만은 하나님이 하시니까 우리는 순종하고 나가면은 오늘은 여리고 성이 무너지고 내일은 요단강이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오늘 새빛 선교교회에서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어저께 오신 분들이 못 나오셨고 오늘 새로 이렇게 두 분이 오셨는데 잠깐 소개 좀 부탁합니다.
음.
우리 목사님. 목사님, 인사 좀 부탁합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네, 네.
아, 수원.
소수 목사님이셔요.
어, 아유.
아, 일어나서 소개하셔.
<laughs> 아니, 나는 어떤 아가씨가 왔나 그랬어. 노처녀가 온 줄 알았어.
아유, 안녕하세요. 저는 천천동 박정숙 목사입니다.
예. 예. 살롬, 살롬 수목의 담임 목사님이셔요. 그 부흥사시고 교수님고 그렇습니다. 예.
아니, 교회도 크게 아주 잘하고 계시는 훌륭한 목사님입니다.
예.
우리 또 아까 소개한
남보석, 어, 목사님. 예.
잠깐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 소개 오늘 소개.
전속 가수, 우리 가족사 전도 전속 가수입니다.
네, 네, 네. 네, 광명시에서 사역
네, 설산에서 온 남보석 목사입니다.
보석 쪽에서 남, 남보석이 있습니다. 예. 예.
전도도 열심히 하고 저는 이제 어, 은퇴하면은 전도하면서 이제 조그만 교회 또 이제 섬기면서 노후를 보내려고요.
나갔다가 다시 육 개월 만에 다시 들어왔어요. 하나님 <laughs> 나갔다 오면 다시 들어오래. 그래가지고 나가지고 나갔다 다시 들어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그 국가에서 나온 돈이 좀 있어서 그 알바를 이제 한 번씩 알아보고 나가는데 그 강변에 그 대금장이 있거든요. 거기 간다 가면 그냥 하나님이 거기에 일하러 오면서도 하나님이 영적 전쟁을 하면서 일을 시키더라고요. 가지고 거기 있는 가족들을 다 구원시켜버려요.
감사합니다. 오늘 놀라운 새빛 선교교회 이곳에 모이던 주의 종들 권사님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격려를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이 시대적으로 능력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 자리가 오부까지 예배드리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을지어다. 귀한 뇌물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박수로 하나님께 할렐루야.